안녕하세요. 두향의 형제자매 여러분, 고강준 형제입니다. 군대에서 이제 제대를 했습니다. 제대를 했어도 밖에 나가기 어려워서 사실 그 기분이 잘 안 나요. 그래도 이런 환경이 조용히 생각하는 자리를 마련해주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네, 그 다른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한 시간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성탄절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고 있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두향교회 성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한번 해볼까?
메리 크리스마스. 저 주희예요. 다들 너무 뵙고 싶고 그리워요. 코로나로 서로 뵙기는 힘든 시간이지만 다시 뵈는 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두향교회 여러분. 아, 오늘은 성탄절 이브 날이에요. 가족과 함께 집에서 보내게 돼서 조금 더 색다른 것 같아요. 어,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또 오늘 하루도 감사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래요. 자, 저희 가족 아버지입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안녕하세요. 두향교회 김선옥입니다. 성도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이렇게 화면으로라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저희 모두 건강하게 있다가 또 현장에서 만날 수 있는 날을 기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두향교회 성도 여러분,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성탄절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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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드려요.
샬롬 한나예요. 아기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드려요.
성탄절의 참 의미를 되새기고 참 예배자로서는 두향가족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안녕하십니까. 두향교회 장은숙 권사입니다. 이렇게 얼굴 직접 보고 인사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다들 잘 지내시죠? 어, 올해 이천이십 년, 음, 다 얼굴도 잘 못 보고 함께하지 못한 시간들이 너무 많았지만 예수님은 또 저희 곁에 또 이렇게 어김없이 찾아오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어, 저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코로나가 완전히 사, 어, 사라져서, 어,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그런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짠!
안녕하세요. 저는 소원
지원이요.
두향교회 성도 여러분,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두향교회 성도님들 어, 하루빨리 빨리 만났으면 좋겠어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아, 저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코로나 잘 이기세요. 사랑합니다.
Merry Christmas. 두향교회 성도 여러분, 많이 보고 싶어요. 그동안 많이 보지 못해서 마음은 궁금하고 보고 싶지만 코로나십구로 마음이 많이 어렵고 불편해서 교회 나가지 못하고 그런 마음 잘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 하루빨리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날이 하루빨리 오길 고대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사랑합니다.
Merry Christmas.
예수님의 크신 사랑이
모든 두향 가족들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이웃들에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즐거운 성탄 되세요. 저희는 윤석원,
김민정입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성탄 되시고요. 앞으로 더 조심하면서 어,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각 가정마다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네, 일단 죄송하고 성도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는지요? 맞이하는 성탄절도 잘 보내시고 건강하게 지내시고 신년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
성탄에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만사 형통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올 한 해 코로나십구로 힘들었지만 모두 행복하세요.
이천이십일 년은
두향교회
화이팅! Merry Christmas!
두향교회 성도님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때 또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다 떨어져서 비대면으로 예배 드리는 가운데 있는데 모두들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각 처소에서 기뻐하며 즐거운 성탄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어, 두향교회 성도님들 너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음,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Merry Christmas.
사랑하는 두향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탄절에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고 즐거워했던 시간들이 그립습니다. 특별한 상황 가운데 가정 안에서 예배하지만 평강의 왕이신 주님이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허남성 목사님, 안흥식 목사님, 그리고 두향교회를 섬기는 교역자님들과 사랑하는 두향교회 성도님들, Merry Christmas. 여러분들과 성탄절 예배로 얼굴을 마주보며 인사를 못 나누지만 여러분의 가정에 성탄의 깊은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내년 성탄절에는 저희 두향교회 성전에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를 목청껏 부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두향 가족들 안녕하세요. 김정미입니다. 음, 아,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음, 우리 두향 모든 식구들 지금 어려운 시국인데 건강 잘 챙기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시국을 잘 넘겨서 정상적으로 예배할 때 이 모든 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네. 아, Merry Christmas, Joyeux Noël. 네.
주님이 우리를 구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높고 높은 데서 이 낮은 데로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Merry Christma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진우입니다. 모두 건강하게 코로나 조심하시면서 지내시면서 모두 행복한 성탄절 보내세요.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두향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성탄 예배도 이렇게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드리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주신 큰 기쁨과 위로와 또 새로운 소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영광, 평화. 올 한 해 어려운 시간들 잘 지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오신 성탄절 같이 모이지 못하지만 가족들과 주님과 더 깊은 의미 있는 시간 보내시고 내년에도 모두 모두 믿음으로 승리하며 건강하시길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두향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랜만이죠? 참 보고 싶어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지만 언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별이 빛나는 밤에 이 세상 어느 것보다 어여쁜 아기 예수.